두 번째, 요나의 마음이 있었던 건 뭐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것이 들어있어요. 예배하는 자신의 모습이 들어있어요. 요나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죠. 나는 여호와를 뭐하는 자라? 경외하는 자라. 여기도 경외하다는 단어를 영어 성경에서 worship이라고 썼어요. worship. 즉 예배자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예배자다. 여러분, 우리는 우상을 예배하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썩어 없어질 세상의 명예와 물질을 예배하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무나 그 예배자가 되는 게 아니죠. 아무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예배당에 앉아 있다고 해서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리를 채우고 있다고 해서 예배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영혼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할 때에 진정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사함을 받은 사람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하는 특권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든 시대에 유일한 구원자로 믿는 참된 믿음을 소유한 사람만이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면에서 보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거룩하게 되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지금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축복을 누리고 있는 예배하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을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생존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예배자예요. 예배자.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특별한 존재고요. 특별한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절대로 알 수 없는 특별한 예배자로서 그 예배자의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최근에 우리 교회 박경령 권사님이 따님이 기도로 치유받은 기적이 있어서 제게 간증을 해 주셨습니다. 권사님의 따님이 홍콩에 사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한국에 와서 건강검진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몸에서 이제 안 좋은 종양과 같은 혹이 이제 발견이 되었어요. 그 의사는 이것이 더 커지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다시 검사해보고 수술하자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이제 한국에 와서 다시 이제 검사를 하고 이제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우리 권사님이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또 멀리 타국에 떨어져 있는 딸이 몸이 안 좋아지고 걱정을 많이 하셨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특별히 제 이제 아내에게 기도 부탁을 하셨거든요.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우리 권사님이 이제 막 더 뜨겁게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하시는 이런 찰나에 또 따님에게 이런 안 좋은 일이 벌어져서 혹시 그 마음이 낙심되지는 않으실까, 영적으로 시험 들지는 않을까 이제 걱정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새벽마다 우리 권사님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를 했는데요. 그런데 지난주 어제죠. 어제 구체적으로 이제 권사님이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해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따님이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다시 검사를 했는데요. 아, 글쎄 그 혹이 완전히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 의사분이 혹이 있기 전에 사진과 그 후의 사진을 두 개를 딱 들고 와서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오히려 권사님에게 묻더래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그러더래요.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그러면서 고개를 가우뚱가우뚱 하더니 아, 이게 사라질 수 있나? 있나? 설명을 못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이제 설명한 건 뭐냐면 그냥 몸에서 흡수해버렸나 봐요. 그걸 끝이더라는 거예요. 그럼 완전히 치유받았대요. 은혜를 경험했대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배자들이 누리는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예요. 세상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숭배하지 않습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않습니다. 헛된 것을 숭배하지 않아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예요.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으셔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런 자부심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요나의 고백이거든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직업이 뭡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어느 민족 출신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요나의 답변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천박해지는 시대입니다. 영적으로 매우 매우 가난해지고 있는 시대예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아지고 있는 시대예요. 오늘 요나는 세상 사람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라고 당당하게 밝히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화상이 건강하면 세상을 이기고 풍랑도 이기고 고난 가운데 잠도 푹 잘 수 있습니다. 영혼이 건강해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요나처럼 여러분의 영혼의 자화상이 부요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 무시해? 이런 것 때문에 끌려가지 마시고, 나 무시해? 이런 것 때문에 천박함을 드러내지 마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라는 그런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좀 고급스럽게, 격이 있게, 내용이 깊게, 여유롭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